glocal 대학을 읽는 5가지 방법. glocal 대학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설명되어 왔지만 나는 그것을 지방대학의 국제화와 같은 방식으로 정의하고 싶지 않다. 지방대 구성원이 글로벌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고 세계로 나아가려는 인식과 의지를 가진 디지털 허브로 설명하고 싶다. 이러한 간단하면서도 직설적인 접근을 나는 이 책에서 5개의 챕터를 통해서 우리 연구진이 수행한 경험적 연구와 종종 학술적 자료와 시사적 이슈를 연관시키면서서 글을 적어보았다. 초등학교 딸아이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체중과 신장을 측정하며 지난밤 얼마나 성장했는지 궁금해하듯이 나도 20여 년의 지방대 교수를 하면서 생활인으로서 느끼는 눈높이의 변화와 연구자로서 성장하면서 얻은 성과와 내용을 담았다. 지방대학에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지난 수십 년 동안 glocal 대학의 무한한 확장성과 경계 너머의 융복합적 범위성이 무엇인지 고민해왔을 것이다. 그들의 사유와 논의가 나와 같을 수는 없겠지만 지방에 살고 있는 우리가 직간접적으로 체험하고 좌충우돌 부딪히고 치열하게 활동했던 내용을 축적한 산이 있다면 그 산 정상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상호간에 느끼는 여러 감정의 끈을 이어붙인다면 지구 몇 바퀴를 돌고도 남을 것이다. MZ 공무원과 혁신도시 공공기관 직원이 지방 근무를 못 버티고 퇴직하는 이유처럼 지방살이를 자이든 타이든 견디지 못하고 떠나버렸거나 서울과 지방을 출퇴근하는 사람들의 개인적 이유와 숨겨진 고민까지도 포함한다면 그 끈의 길이는 은하계를 덮을 수도 있을 것이다. 그렇다고 지방살이가 서울과 지방의 기형적인 격차를 드러낸 한국 사회에서 순교자적 삶에 비견되는 것은 결코 아니다. 어렵게 된 공무원과 좋은 직장을 때려치우는 사람들의 배경에는 지방살이를 둘러싼 상황이 너무 복잡해서 어떤 정치인도 어떤 정책도 쉽게 해결하기 힘들다는 것이다. 정년 퇴직하는 선배 교수는 서울을 떠나면서 팔아버린 아파트가 수십 년간 받았던 연봉을 훌쩍 뛰어버렸다며 임용된 지 얼마 안 된 후배 교수의 서울행을 오히려 응원했다. 어림잡아 계산조차 할 수 없을 만큼 치솟아버린 수도권 물가를 보면서 지방살이에 대해서 스스로를 위로하기 위해서 이 책을 출판한 것은 아니었다. 이 책은 과거 대중매체에 실렸던 내용을 체계적으로 정리하여 단행본의 형태로 세상에 내보였다.
개별 꼭지마다 일반 독자와의 호흡을 위해서 직선의 딱딱함을 줄이고 곡선의 부드러움으로 미술 작품을 그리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글쓰기에 대한 도움도 여러 경로를 통해서 종종 구했다. 스마트폰의 다양한 용도와 기능에 착안하여 새로운 애플리케이션이 등장하듯이 이 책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glocal 대학과 지방살이의 더 많은 측면을 이해하고 공감하기 시작할 것이라고 생각해서 출판했다. 그리고 내 주변의 많은 지방 시도민이 국내 지방에 머물러 있지 않고 글로벌화 글로컬화를 지향하며 세계와 호흡하기를 바라는 간절함이 있었다. 이 책을 읽는 또 다른 재미는 개별 글 꼭지가 처음 세상에 나온 시기를 확인하는 것이다. 책 맨 뒤편의 출처 및 참고자료에 출판 연도가 나와 있다. 가장 오래된 꼭지는 1996년에 나온 거대 소비세력 부상 시니어 붐과 1999년에 나온 개인정보보호 멀지만 가야 할 길이다. 2003년에 영남대학교에 부임했으니 엄밀히 말하면 이들은 지방살이를 하기 전에 서울살이와 미국 유학 시절에 작성된 것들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포함한 이유는 글로벌 인터넷 연구를 향한 나의 여정이 이미 청년 시절에 나도 모르게 시작되었음을 확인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또한 디지털 기술의 급속한 발전과 소셜미디어, 빅데이터, 인공지능의 대중적 보급으로 일종의 문화지체 현상이 나타난 것이 최근 몇 년 사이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지난 수십 년 동안 꾸준히 진행된 것임을 드러내고 싶었다. 출처 대학지성 인앤드 OUTHTTPWWW UNIPRESS CO KR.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홍길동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과일은 복숭아이고 취미는 유튜브 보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